감사합니다. 비저너리 김경헌입니다. 저를 한마디로 표현하는 단어가 있다면 비저너리라고 하겠습니다. 확실한 꿈과 비전의 소유자라는 뜻이고요. 저는 한 가지 목표가 있으면 큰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꿈과 비전 갖고 계시죠? 네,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 고등학생 여러분들이 많이 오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디 계신가요? 참 잘 오셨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도 그런 가슴 설레는 꿈을 갖고 계신가요? 네. <laughs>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오 년 전에도 지금과 같은 꿈을 꾸고 계셨나요? 네. 그리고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같은 꿈을 꾸고 계신지 여쭤본다면 아마 대다수는 글쎄요 또는 아니요라고 대답하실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랬거든요. 제가 여러분 말할 때, 고등학교 때 저의 꿈은 래퍼였습니다. 그래서 <laughs> 세계적인 힙합 뮤지션이 되고 싶었죠. 그런데 꿈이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더라고요. 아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꿈이 바뀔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 이 차가운 현실, 현실의 벽 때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기 성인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많이 공감하실 텐데요. 우리가 나이를 들어간다는 것은 다른 말로 했을 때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을 따르고 또 현실의 삶에 우리를 맞춰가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우리 선배들의 삶을 보면서 취업하고 돈을 벌고 가정을 꾸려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삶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지금 삶을 살아보니까 그게 쉬운 일은 아니구나, 당연한 일은 아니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이 세대를 가리켜 헬조선이라고 말하고 또 자신들의 상황을 흙수저로 물고 태어났다라고 비관하며 또 요즘에는 이생망, 뜻을 아시나요? 이번 생은 망했다라는 그런 표현까지도 쓰고 있더라고요. 너무나 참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이곳에 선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청년 비저너리로서 제가 가진 꿈과 비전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헬조선의 삶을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격려하고 싶고요. 또 새로운 희망으로 도전하고 싶습니다. 제 가슴속에 타오르는 그 꿈 혹시 뭔지 아시겠어요? 바로 통일 한반도의 꿈입니다. 네, 제가 어떻게 통일 한반도의 꿈을 꾸게 되었는지 이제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나이 스물아홉, 남들보다 참 많이 늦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취업을 해야겠다 생각했거든요. 사실 그 전까지 저의 삶은 굉장히 고민과 방황의 연속이었어요. 대학원을 갔지만 한 학기 만에 자퇴를 했고요. 또 이스라엘에서 일 년간 선교 활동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돌아와서 뒤늦게 번뜩 정신이 들었죠. 아, 돈 벌어야겠다. 그래서 그때 처음 토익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렵사리 결국 감사하게도 취업에 성공했죠. 한 일 년 좀 넘게 재밌게 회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제 마음 한켠에서는 아, 이 길이 내 길이 맞을까? 과연 내가 언제까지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과 회의감도 찾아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찰나 다행히 저에게 창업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한 지인으로부터 유망한 소셜 벤처의 창업 멤버로 소개를 받게 되었는데요. 또 그 시작이 미국 실리콘밸리 창업 연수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회사에 과감히 사표를 내고 미국 실리콘밸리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않은 큰 문제가 생겼어요. 미국 실리콘, 실리콘밸리로 간 지 두 달이 채 되지 않아 저희는 뜻하지 않게 창업 연수에서 중도 탈락하게 되고 더 이상 사업을 진행할 수 없게 됩니다. 사실 회사를 그만두면서 창업에 도전하면서 제 안에 우리의 아이템, 우리의 서비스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돈도 많이 벌고 좋은 일도 많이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큰 꿈과 포부를 가졌었는데요. 순식간에 그 모든 꿈이 물거품이, 물거품이 되어버렸죠. 아마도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절망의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다시 취업해야 되나? 너무 늦은 건 아닐까? 그런데 이왕 어쩌겠습니까? 다시 한번 제 인생 비전을 찾기로 하죠. 그래서 저는 동부로 인생 여행, 저 홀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해답을 찾고자요. 뜻하지 않게 워싱턴 디씨 홀로코스트 박물관에서 저는 그 답을 찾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홀로코스트 박물관은요, 세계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나치군에 의해 희생당한 육백만 명의 유대인들을 추모하는 그런 기념관입니다. 저는 건국대 히브리학과를 졸업했고요. 약 일 년 정도 이스라엘에서의 삶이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저에게는 특별히 특별한 의미를 가진 그런 곳이었죠. 히틀러라는 독재자가 반유대 정책을 펼치고 유대인들을 감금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저들을 대량 학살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이 지금도 현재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에이, 설마 그런 일이 어디 있겠어, 그런 일이 있기나 해? 라고 무관심하거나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북한에는 이와 같이 정치범 수용소가 꽤나 많이 존재하고 있고요. 이곳에서도 정치범 수용소에 갇힌 저 북한 사람들이 짐승 같은 대우를 맞으며 죽을 때까지 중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제가 이 사실을 몰랐던 건 아니었어요. 북한에 대한 강의와 많은 자료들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사실을 알면서도 애써 외면하고 관심을 갖지 않았던 그 일이 창업에 실패하고 절망감에 빠져 있었을 때 제 마음을 크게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제 인생의 가장 큰 결단을 하게 되죠. 아, 이제 통일을 준비해야겠다. 통일을 준비하는 일이야말로 저 북한 동포들을 살리는 일이고, 그게 내가 사는 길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사는 길이겠구나. 여러분 혹시 이 단어를 아시나요? Entrepreneurship이라고 합니다. 발음하기도 좀 어려운 긴 단어인데요. 제가 창업 연수 때 처음 배우게 된 이 단어에서 저는 굉장히 큰 매력을 느꼈어요. 기업가 정신이라는 뜻인데요. 이윤을 창출하면서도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려는 기업가의 가치관과 태도를 뜻합니다. 특별히 제가 경험했던 소셜 벤처에서는 사회적인 문제 해결을, 문제 해결에 포커스를 맞췄는데요. 사회적인 문제를 도전 정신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비즈니스로 통해 풀어나가는 것이 소셜 벤처의 핵심이고, 그때 가장 필요한 것이 이 entrepreneurship, 기업가 정신이었습니다. 저는 홀로코스트 박물관에서 북한을 바라보는 제 시각과 관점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기업가 정신을 통해서 새롭게 북한이 떠오르게 된 거죠. 통일이 되면 이 통일한국 시대에 어떠한 사회적인 문제들이 생겨날까? 그리고 그 북한의 땅을 어떻게 우리가 재건해 나갈 수 있을까? 어떠한 사업의 아이템과 서비스로 이윤을 창출하면서도 북한들을, 북한 주민들을 도울 수 있을까? 물론 이런 질문들은 통일 이후에 생각해도 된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준비되지 않는 통일은 저는 큰 재앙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통일을 준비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다면 지금 나는 여기서 무슨 준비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죠. 결론은 청년들을 깨우는 일이었습니다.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청년들이 많아질수록 통일을 앞당겨, 앞당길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창업, 창업에 실패한 이 절망감을 통일의 꿈으로 극복할 수 있었을 뿐더러 더 큰 기대와 설렘으로 한국에 돌아올 수 있었고요. 또 어머니가 홀로 운영하셨던, 십 년간 운영하셨던 작은 교육 사업을 함께 돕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통일의 꿈을 더욱더 키워나가기로 했는데요. 그게 약 사 년 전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부터는 제가 소속된 교회 공동체 청년들과 함께 북한을 알아가고 통일을 준비해가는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북한을 각 영역별로 공부하면서 그들은 우리와 어떻게 다른지, 또 통일 이후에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은 무엇인지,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떠한 준비를 해야 하는지, 그 속에서 꿈과 비전을 발견해 나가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해인 이천십사 년도에는 통일준비학교라는 이름의 칠 주간 세미나를 기획하고 개최하였습니다. 또 탈북민들을 모시고 함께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고요. 여기서 저와 함께 통일의 큰 꿈을 꾸고 있는 한 친구를 소개하고 싶은데요. 이원호라고 하는 이 친구는 저와 함께 일 년 동안 통일준비학교 모임을 함께 하면서 북한을 재건하고 싶다, 북한을 개발하고 싶다라는 큰 꿈을 갖게 되고 케이디아이 국제정책대학원에서 개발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 외에도 북한 동포들을 위해 직업 상담사가 되겠다거나 또는 통일 이후에 어떻게 자신의 전공을, 그 영역을 살려서 북한 동포들을 도울 수 있을까에 대한 구체적인, 구체적인 비전을 발견해 나가는 친구들이 하나둘씩 생겼는데요. 이런 저의 활동 때문에 저는 몇몇 대학교에서 통일 관련 특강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곳곳에서 저와 같이 통일을 준비하는 청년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중국에서 유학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 그리고 미국 이 세 교포 대학생들, 또 심지어는 통일에 대해서 연구하겠다며 저 북미와 남미에서 유학 온 외국 친구들까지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친구들의 열정 가득한 통일 이야기야말로 아직도 북한과 통일에 관심 없는 청년들의 마음을 흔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이야기를 모으기 시작했고요. 약 열 명의 친구들과 함께 이 년여에 걸쳐 준비된 끝에 올해 일월 청년 통일하자라는 책을 출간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제가 하고 있는 교육 사업 안에서 이 교육 영역 안에서 어떻게 통일을 또 준비해 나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올해 어린이 통일교육연구소를 설립했고요. 어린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콘텐츠를 제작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 통일한국 시간 시대에 남과 북이 서로 다른 체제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해야 되고 포용해야 되는데 그때 필요한 교육 콘텐츠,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교육 기업으로서, 기업으로서의 더 큰 성장을 꿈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그림 잘 아시죠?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표시합니다. 남쪽은 파란색, 북쪽은 빨간색. 그런데 이제 이 지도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보는 우리나라는 이렇거든요. 왜 남쪽이 빨간색일까요? 헬조선이기 때문에? <laughs> 아닙니다. 제가 보는 남쪽은 레드오션이고요. 북한은 블루오션입니다. 청년 여러분, 이미 우리 남한 사회는 레드오션입니다. 섬같이 갇혀버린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무한 경쟁, 피를 흘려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나 저 파란색, 블루오션의 북한 땅이 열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한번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국토는 통일이 되면 이 점 이 배로 넓어지게 되고요. 인구는 팔천만 명으로 증가되겠죠. 영토는 영국, 인구는 독일과 같은 수준이 됩니다. 국력이 배가 되는 거겠죠. 통일 비용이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북한에 매장되어 있는 수천조 이상의 지하자원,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대규모 투자가 몰려오게 될 것이고요. 무엇보다 저 블루오션에서 저 북한을 재건하면서 생겨나게 될 수많은 일자리와 사업의 기회들 여러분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 그 대한민국, 통일 대한민국이 되었을 때 우리 청년 실업률도 제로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해보고 있는데요. 세계적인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에서 이천오십 년에 통일한국 일 인당 지디피가 세계 이 위가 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저는 그 예측이 사실로 될 것으로 믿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우리 남한은, 대한민국은 헬조선이 아니에요. 아마 헤븐 코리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Why not dream? 왜 이런 꿈을 포기하고 계십니까? 왜 이런 미래를 외면하고 계십니까? 물론 지금 사는 우리 시대가 너무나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통일한국 시대는 곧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통일한국의 시대는 우리가 얼마큼 준비되느냐에 따라 대박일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통일에 대한 여러분들의 간절한 열망, 그리고 지금부터 통일에 대한 실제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이 강연을 마칠까 합니다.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통일한국의 시대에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미리 통일을 준비하여 찬란한 통일한국을 만들어가는 주인공이십니까? 아니면 무지와 무관심 속에 혼란스러운 통일을 맞이하게 될 엑스트라이십니까? 감사합니다.